밤하늘의 선물 오로라. <laughs> 얘들아, 안녕.
어, 너희들 왔구나.
지금 뭐 하고 있어?
응, 라일리나 사우라를 보고 있었어.
어? 라일리나 사우라?
라엘리나 사우라는 추운 극지방에 사는 공룡이야.
우와, 예쁘다.
이게 뭐지?
이건 극지방에서 나타나는 오로라야. 거기 가면 볼 수 있는 거야?
응, 운이 좋으면 종종 볼 수도 있어.
걱정하지 마, 루카스. 앤디 하면 행운, 행운하면 앤디. 이 앤디와 함께라면 오로라를 꼭 볼 수 있을 거야. <laughs>
라일리나 사우라의 서식지 정보를 수집하려던 참이라 우르르 행성에 가야 하는데 너희도 같이 갈래?
물론이지.
야호! 도착했다!
어, 으, 추워.
미끄러워! 이대로는 걷기 힘들겠어.
설마 너희를 도와줄 친구들을 잊은 건 아니지?
어? 아하,
비바부?
비비!
바비!
부! 비? 바비, 부! 비비!
우와, 비바부다!
안녕, 비비.
비비, 비비.
바비, 바비.
알았어, 알았어. 나도 반가워.
부도 잘 지냈지? 부.
렉스, 근데 비바부도 미끄러워하는 것 같아. 무사히 타고 갈 수 있을까?
걱정 마. 비바부에겐 아주 특별한 힘이 있거든.
특별한 힘이라고?
눈썰매로 변신했어. 정말 멋진데? <laughs>
<laughs> 그럼 라일리나 사우라를 찾으러 가볼까?
응!
<laughs> 아, 눈보라가 점점 심해지는 것 같은데?
라일리나 사우라는 어디 있지?
온통 눈으로 덮여 있는데 찾을 수 있을까?
어?
비, 비, 비비, 비비, 바비, 우, 우. 비바부, 무슨 일이야? 왜 그래? 비비, 우. 어, 비바부, 어딜 가는 거야?
거기서 비바부!
같이 가!
어!
털 메모드야.
우와, 엄청 크다!
상어가 엄청 커.
어? 다리에 뭐가 붙어 있는데?
어, 새끼 라일리나 사우라잖아.
아, 비바부가 새끼 라일리나의 꼬리를 발견하고 쫓아간 거였나 봐.
안녕, 라일리나야. 왜 거기 붙어 있어?
어, 라일리나 사우라가 곧 떨어질 것 같아.
내가 갈게.
와, 라일리나 사우라가 날아가 버렸어.
어떡해?
아직 새끼여서 눈보라 속은 많이 위험할 텐데.
비바부, 라일리나 사우라의 냄새를 기억할 수 있지?
비비, 바비, 우.
좋아, 라일리나를 찾자.
비바부, 부탁할게.
비. 비비, 바비, 우. 비바부 찾은 거야?
이건 라일리나의 흔적이야.
어? 여기까지 날아온 거야?
여긴 협곡이라 위험한데?
응.
라일리나를 어서 빨리 찾는 게 좋겠어.
어? 저게 라일리나 사우라야.
어?
어? 멈춰! 비바부! 거긴 위험해! 잘못하면 협곡으로 떨어질 수 있어! 토모, 라일리나한테는 음. 내가 갈 테니까 아이들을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줘.
어.
렉스, 매드파워, 변신! 어?
왜 그래, 렉스?
라일리나가 아래로 떨어지진 않았어.
정말 다행이야.
내가 구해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렉스, 슈퍼 갈고리 발사!
어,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엄청 귀엽게 생겼는걸? 응, 눈이 정말 커. 어,
추워. 맞아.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려면 눈보라가 잦아들어야 해.
아, 눈보라를 피할 수 있는 이글루를 만드는 건 어때?
좋은 생각이야. 아, 토모 저것 봐. 눈보라가 그쳤어.
그러게, 다행이야.
어? 그새 날씨가 좋아졌네?
비비, 바비, 우.
라일리나의 집을 찾아줘야 하는데 어딘지 몰라서 정말 큰일이야.
그럼 어떡하지?
어, 우선 라일리나 사우라를 처음 만났던 곳으로 돌아가 보는 거야. 어때?
어?
어?
비비, 바비, 우.
여긴가 보다.
어?
라일리나가 어디로 가는 거지?
잠깐만. 라일리나는 시력도 좋지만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는 자기장을 볼 수 있구나. 지금 집을 찾아가고 있나 봐.
어.
우와, 대단하다.
우리 따라가 보자.
좋아.
비비, 바비.
<laughs>
얘들아, 이것 좀 봐.
우와, 라엘리나 사우라가 사는 집은 이렇게 생겼구나.
겨울이면 라엘리나들은 눈보라를 피할 수 있는 땅속에서 생활한다고 해. 어때, 멋지지?
꼭 땅속의 이글루 같아.
맞아. 이제 가족들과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거야.
어? 저기 봐, 오로라야. 우와, 정말 아름다워. 정말 환상적이야.
그것 봐. 역시 행운하면 이 앤디라니까. <laughs> 행운하면 앤디. 앤디 하면 행운.
행운!
자, 라엘리나 사우라 카드야.
고마워, 렉스.
라엘리나 사우라 덕분에 멋진 오로라를 볼 수 있었어.
응, 밤하늘의 아름다운 선물을 받은 것 같아.
다 내 덕분이라니까.
그 순간을 영원히 잊지 못할 거야.
나도야.
우린 갈게, 렉스.
어? 나도 같이 가. <laughs>
<laughs> 잘 가.
응.
고고다이노 공룡 탐험대 비비 바비 부 출동! 용감한 리더 비비, 귀여운 청개구리 바비, 감성적인 애교쟁이 부, 바이크, 드론, 슬레드, 서브마린 변신! 고고다이노 공룡 탐험대 비비 바비 부, 주영이 씨.